LG전자가 올 상반기 생활가전 부분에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전세계에서 업계 1위를 기록하는 쾌거를 거두었다고 합니다. 그동안 부동의 1위는 바로 미국의 월풀인데요. LG전자는 어떤 무기로 미국의 월풀을 따돌리고 1위가 될 수 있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는 2017년부터 영업이익을 앞지른 데 이어 2019년 상반기 기준으로 전체 매출마저도 월풀을 앞질러 명실상부한 글로벌 1위 가전기업이 되었습니다. 생활가전을 담당하는 H&A 사업본부와 TV를 담당하는 HE 사업본부를 합친 영업이익이 3조 원을 넘었으며 이는 LG 시그니처와 OLED TV 등 프리미엄 제품의 성과가 크다고 합니다. 특히 LG 시그니처 라인업이 기존 제품들에 비해 큰 영업이익을 가져다줘서 글로벌 1위가 가능했습니다. LG 시그니처는 2016년 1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CES 2016 전시회에서 냉장고, TV, 세탁기, 가습 공기청정기를 처음 공개하였는데요. 그동안 모든 가전업체들은 경쟁사 대비 새로운 기술을 강조하며 그에 대한 광고만 진행해왔습니다. 하지만 21세기에 접어들면서 더 이상 새로운 기술은 특별한 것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어떤 기업이든 가전제품의 기본 기능이 상향평준화되어 소비자가 비싼 제품을 구매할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LG는 제품이 아닌 작품을 만들기로 결심합니다. 이게 LG 시그니처가 데뷔하게 된 이유죠. 가장 완성도가 높으면서도 가장 쓰기 편리한 제품이 바로 LG 시그니처의 핵심입니다. LG 시그니처 8K OLED TV는 TV의 본질인 화면에 철저하게 집중하여 최고의 화질을 자랑하는 OLED 패널과 현존 TV 중 가장 강력한 스피커인 4.2채널 80W를 사용하여 영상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그와 동시에 패널에서 LG 로고마저 제거하여 영상에 대한 몰입감을 최상으로 높여주고 4mm 두께의 패널로 디자인적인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LG 시그니처 세탁기는 달과 호수를 모티브로 디자인이 되었는데요. 세탁의 본질인 깨끗함을 표현하기 위해 물리적인 버튼을 없애고 터치로만 작동하는 미니멀리즘 디자인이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최근 발매된 LG 시그니처 와인셀러와 상냉장 하냉동 냉장고는 노콘 기능을 탑재하여 문을 열지 않고도 내부를 확인할 수 있으며 음성인식이나 센서를 통해 문을 자동으로 열 수 있는 auto smart door 기능 역시 탑재되었습니다. 또한 버튼으로 아래쪽 서랍을 열 수 있는 오토 리프트 기능이나 취향에 따라 각 서랍을 냉장, 냉동으로 바꿔 사용할 수도 있어 냉장고의 본질에 가장 충실한 제품입니다. 이런 프리미엄 위에 초프리미엄을 표방하는 LG 시그니처는 해외에서 그 가치가 더욱 빛나는데요. LG OLED 8K TV는 벌써 미국과 유럽에서 상당한 호평을 듣고 있습니다.
미국의 IT 매체인 디지털 트렌드는 5점 만점에 5점의 평점을 부여하였으며 또 다른 IT 매체인 톰스 가이드는 지구상 최고의 TV라며 세밀하게 표현되는 영상이 매우 사실적이라는 호평을 남겼고, 프랑스의 레 뉴메리크 역시 세계 최고의 8K TV라고 극찬을 하면서 5점 만점에 5점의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러시아에서도 2018년 세계 4대 영화제인 모스크바 국제영화제의 전야제에서 LG 시그니처 제품을 전시하여 영화계 관계자 및 러시아 정부 관계자, 사업가 등이 직접 체험할 수 있도록 하였는데 특히 사업가들 사이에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LG 시그니처의 가장 큰 단점이라면 가격이 일반 제품에 비해 2배, 3배 이상의 제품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그만큼 타업체에서 따라오지도 못할 완성도 높은 퀄리티 있는 제품들을 내놓고 있고 가격은 비싸지만 이런 초프리미엄의 수요층 또한 분명히 존재하여 전세계적으로 판매량이 점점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LG전자는 앞으로도 LG 시그니처의 판매 국가와 라인업을 더욱 확대할 것이라고 밝혀 이러한 LG 시그니처의 호평 역시 더욱 많은 나라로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봉스뉴스에서는 한국 기업의 해외 선전과 최신 IT 뉴스를 쉽고 재밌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